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능력과 권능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한 세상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옵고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시고 또한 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섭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찬송 오백팔십오 장 불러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강하냐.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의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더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신첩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하나님 말씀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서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이십일 절서부터 삼십팔 절까지 읽으시고, 아, 저희가, 제가 삼십삼 절서부터 삼십팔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 어제 말씀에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의 침입으로 인해서 그 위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을 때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기도의 응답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그 기도에 즉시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응답에 보면은 이십삼 절 말씀서부터 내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가, 아, 너라는, 너라는 그 단어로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 이 여기에 나오는 내가 누구냐, 내가 나오냐, 누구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히스기야 왕에게 아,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히스기야, 바로 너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에 나오는 너라라는 것은 누구냐? 바로 앗수르의 산헤립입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산헤립을 어, 탓하시는데 뭐냐? 한마디로 하자면은 네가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네가 교만하다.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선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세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바로 이사야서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데 단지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들만 그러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요, 남유다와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그 주변의 모든 국가들, 더 나아가서는 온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나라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들의 심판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다른 게 아니었죠. 바로 교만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교만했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 그 교만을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하신다라고 선포하는 것. 이게 바로 이사야의 메시지였고 하나님의 선포이자 말씀이었던 겁니다. 산헤립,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뿐만 아니라 큰 대륙, 큰 국가가 되었고, 아, 이산저산 높은 꼭대기에 오르고, 아, 깊은 숲과 하수까지도 정복했습니다. 맞습니다. 세상적으로는 힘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세상적으로 많은 것을 이루었을 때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뭐냐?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앗수르와 산헤립의 잘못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제 힘이고 제 능력이고 제 의지인 줄 알았지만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내가 들어 쓰는 막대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기 위해서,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하신 것이고 바벨론을 사용하신 것이며 애굽을 사용하신 것이고 세상 모든 나라들을 이용해서 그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선포이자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아니라 세상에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앗수르도요, 그의 행동과 또한 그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다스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서 겸손함으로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실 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그랬어요. 힘이 있다, 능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십팔만 오천 명 대군입니다. 그 대군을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께서 시체를 만드셨어요. 교만이 가지고 온 처참한 결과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겸손해야 됩니다. 이사야서 우리가 그 전반부 삼십구 장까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삼십구 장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교훈이라 그러면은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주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의 하심을 고백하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책임이자 사명이자 또한 그들의 믿음의 모습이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교만한 자들은 꺾으시지만 하나님께 겸손하게 구하는 자들에게는 응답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그 하나님의 응답이 감사하냐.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한 단어가 마음에 참 와닿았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삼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열심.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의 열심. 아니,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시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유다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열심히 하신다는 거예요. 열심히. 아니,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능력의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열심을 가지고 역사하신다 그러면은 그 역사가 얼마나 크고 놀랍겠냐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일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써 주님을 인정하는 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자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여서요, 열심과 열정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뜨거운 마음으로 믿음과 신앙생활 한다 그러지만은 어떨 때는요, 게을러지기도 하고 그 마음이 연약해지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열심으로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 안에 주님을 의지하고 믿을 수 있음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 열심에 기대어서 오늘 하루를 승리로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약속이자 또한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붙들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님, 주님 안에 겸손한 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이 주님께서 통하여 역사하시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있고 또한 영상으로 예배를 아, 중계하고 있는데 아, 교회 또 인터넷 사정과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 이 라이브 스트림, 아, 생중계가 원활하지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고하여서 또 아, 방법을 찾고 있는데 이번 주일은 우리 잘 되리라 확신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인내하며 참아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여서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